나는 왜 맨날 이기고 작은 방이야?
유나, 우리 밴드의 막내이자 심장을 두드리는 드러머지. 애교가 많고 아주 많고 아무튼 진짜 많아.
Nothing matters, it's all about ya. Flawless, that's what you are. I mean, maybe you don't know yet, boy. Not yet, huh?
아니, 이천 쌀 보면 길게 생겼잖아. 그런 데는 아무래도 좀 더 많이 들어가지 않을까?
오히려 적게 들어가겠지.
아니지, 얇잖아.
크잖아.
얇잖아.
크잖아.
얇잖아.
크잖아.
아니, 왜 쌀 두께가 두꺼운지 얇은지 이것도 있잖아, 호불호가.
너 잔머리에 깨 붙었어.
집 가는 길에 먹으려고 그랬어.
야, 여러 개 붙여놨네.
몇 개인데?
4개. 하나씩 줄라? 야, 하나도 나눠 먹는 거야. 감동이가.
저희 깨 네 쪽도 다 나눠 먹는 거.
와, 너무 좋아.
나 안 먹은 지 1년 됐.
진짜 난 너무 먹고 싶었어.
이게 나를 괴롭혀?
또 멤버들.
내가 언니보다 키 더 크거든? 근데 너무 너무 눈동자가 너무 선하지 않아?
너도 선해. 선해.
유나가 쓰기엔 좀 선하다.
양쪽에서 들어온다.
다행이다.
눈동자만 선하대.
아니야.
내가 눈동자만 선하다고?
아니야, 다 선해, 다. 언니가 그러니까 제약이 있지.
너 누구야? 이채원이지. 고생했어. 신도령!
저도 신도령인데요. 저도 신도령이에요. 제 이름도 신도령이에요.
동쪽에서 너가 떴잖아. 아, 동쪽에서. 아침에 해가 아니라 네가 떴잖아.
아, 귀여워! 아, 유나 표정 너무 귀여워. 오늘 유나 오늘 왜 이래? OST예요.
어?
뭐라고? 뽀로로 OST예요.
이거잖아. 울지 말자 그랬지 내가.
아, 믿지야 응원을.
우리 울지 않기로 했잖아.
뭐야 이거? 예전이랑 리아 언니지?
아니, 넷이야.
난 진짜 진짜 얇게 먹었어.
나도 진짜 얇게 먹어.
하나 더 있었는데?
아니야, 하나밖에 없어.
아, 그래? 한번 돌려볼까?
감쪽같이 사라진 크림치즈.
아니.
누구야, 양심 없는 사람?
나는 좀 일조한 것 같아. 뱉어내.
12시간 동안 버텨야 한다. 꼰대 선배의 라떼 이야기 듣기 12시간 동안. 물음표 살인마 후배의 무한 질문 받기 12시간.
아, 정말 싫어. 아, 근데 물음표 살인마는 진짜 진짜 이거야.
왜? 난 물음표 살인마가 안 좋은 거야?
이야기 듣고 너 예를 들어
나 며칠 전에 나한테 물음표 살인마냐고.
이 자리에 있었다니.
혹시 너
주인공이. 아니 그건 아는데 그게 난 나쁜 건 줄 몰랐어.
평소에 질문이 많은 편인가요?
저 약간 호기심이 많은 편이라서 지금 들으니까 조금 속상하네요.
여기 아직도 계속
뭐? 왜 시비 걸어? 좀 웃어주면 안 돼? 막내 동생 보고? 나 웃으면 뭘 내가 안 웃어.
미안. 미안, 유나 웃어주는데. 내가 어제 오늘 계속 예쁘다고 해줬잖아, 나한테.
그래서 언니한테 뭘 안 했잖아. 제가 그냥, 저는 그냥 쳐다봤거든요. 근데
맞아, 유나 계속 류진이한테 예쁘다 그러고 귀엽다 그러고, 맞지? 잘한다, 근데. 유나 연기해도 되겠다.
아유, 아니 왜 그게 안 되지 이게?
막 잘하려고 하시면 안 되는 거야.
너 몇 살이니?
아니 이거를 이거가.
어떻게 알아? 아, 다시 해봐, 쳐봐.
용대가.
제가 대방어 맛있는 부분 남겨드렸는데.
아, 여보세요? 아니, 저.
저 색이 다르니까.
근데 이거 어차피 이렇게 하시고 저 좀 도와주실 거죠?
아니, 왜?
아니요, 전 글렀어요.
언니 뭐 할 거야? 먼저요. 못하겠지? 너무 길지?
나? 아이테 우레시 데스 할 건데?
그거 하지 마.
나 아이테 우레시 데스.
언니가 먼저 말해요. 저보다 먼저 한 사람이 인정하지.
내 랩 알아? 내 파트 알아?
귀엽게 할까?
존나 멋있게 해놓고 이게 일자 이게 너무 귀엽더라고.
이게 일자여야 돼요. 이게 약간 비웃어야 돼요.
어디서 본 거야?
보지 않았어. 보지 않았어? 내가 만든 너 만든 거야?
군것질 거리가 이렇게 많아. 다 먹잖아. 뭐 그렇게 많아?
거짓말하지 마. 거짓말 마. 장난치지 마.
설레지 마. BGM 깔려다 말았어. 거기 너 흰 바지에 초코 좀 떼시지?
아니 그건 설렐 때 쓰는 BGM이 아니라고.
나는 설렐 때 쓸 수 있잖아.
아, 약간 그
막내를 그렇게 타박해야겠어.
꺾어야겠어. 유나야. 와, 리언이 가수다잉. 가수니까.
믿지 월 400 벌기.
월 400이면 얼마지?
연봉이 4,800.
아니지, 5,800이지.
4,800이야 바보야.
머쓱해졌다.
1,800까지 벌었으면 좋겠다 이거 아니야? 그치?
이거 편집해 주시고.
너한테는 1년이 거의 뭐 믿지 연봉 1억. 좋아. 믿지도 좋아할 것 같아.
이왕 할 거면 1억 2천.
좋지.
월천.
월천. 아?
맞아.
아니. 그러니까 뭔가 어?
괜히 찔린 유나 씨.
이거 좋은 건가? 생각을 했어. 아니야.
너!
왜? 고개 또 이렇게.
이게 내가 너 내 파트인데 자꾸 시선 뺏어 갈 거야?
예지 씨 파트에서 유나 씨가 자꾸 시선을 뺏어가나요?
아,
거기 더블 파트야, 미안하지만.
유나의 반론이 있었습니다. 거기는 원래 더블 파트다.
아니 더블
언니의 파트가 아니다.
거기 나는 화음 쌓거든. 근데 그럼 유나야 나한테 언니도 같이 이렇게 할래? 라고 했어 안 했어?
아니.
그치. 이건 끝나고 저희끼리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야. 나 그냥
끝나고 다시 한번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끝나고 얘기하지 마. <laughs> 나 무서워.
나 보여? 나 안 보이나 봐요.
저희 이제 마무리할게요.
보이지로. 오케이.